공격의 치명타 확률하고 추가 저주까지 챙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장착된 공격의 마나 소모 감소까지 챙겨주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사냥꾼이 두 줄이에요. 고향 옵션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그냥 성공을 하게 되면은 고향으로 하고 실패하면은 너무 슬플 것 같은데 가자. 자, 여기 사냥꾼의 갑옷이 있습니다. 86제 이상의 암살자 의복이 회피가 제일 높고요. 여기에 공격 속성 등장 카오스 돌리게 되면은 확정적으로 공격 치확이 떠요. 자, 이 공격 치확에다가 얘 것도 마찬가지로 공격 태그로 돌리면은 장착된 공격의 마나 소모가 확정적으로 뜨거든요. 자, 그럼 이 두 갑옷을 이제 각성자 오브로 합칠게요. 자, 제물로 바쳐서 자, 바르면 전미, 전미, 아이 생명력 재생! 이런 각성자까지 실패할 줄이야. 근데 언어는 못 참지. 오! 한번 성공! 날아가면 당황하지 않고 합쳐진 베이스라도 상관없습니다. 공격 태그 두 개밖에 없어요. 그냥 공격으로 돌리다 보면 두 개 동시에 뜨는 날이 언젠가 나올 겁니다.
에?
두 개 동시에 나오면은 그때 다시 말씀드릴게요. 잘 안 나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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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스톱! 그동안 수확으로 한 60번, 70번을 돌린 것 같아. 잘 안 나오네요. 여러분 도박은 하지 마세요. 보시면은 전미어의 공격 태그 두 개가 있죠. 공격의 치명타확률하고 장착된 공격의 총 마나 소모 감소. 근데 번개 저항까지 떴네요. 이 정도면 완전 좋지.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전미어 고정을 달아야 돼요. 여기다 넣고 전미어 변경 불가 요거 얻으신 뒤에 크래프팅 해주세요. 자, 크래프팅까지 끝났죠. 접두어에 전미어 변경 불가 붙여주고 이 상태에서 수확에 시전 속성 카오스 오브 있죠. 그거를 돌려주면은 확정적으로 추가 저주가 뜹니다. 바로 나왔네요. 자, 보시면은 시전 속성을 포함하는 무작위 신규 속성 부여 시전 카오스죠. 요거 발라볼게요. 와, 생명력 나이스. 내 거 본 거였다. 아이, 뭐야, 추가 저주 한 개만 그냥 붙었네. <laughs> 나쁘지 않아. 그래, 생명력 크래프팅 해가지고 쓰면 되지. 아이슬링 각인가? 아이슬링 해도 되겠네. 이 상태면 아이슬링 한 뒤에 생명 크래프팅 해도 되고 오히려 좋아. 한 줄인데 옵션이 뭔지가 중요하죠. 생퍼나 완벽의 피가 뜨면은 베스트일 것 같아. 오, 생퍼! 자, 여기다가 이제 그러면 크래프팅으로 체력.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추가 저주, 생퍼, 최대 생명력, 마나 소모 감소, 번개 저항, 공치확, 그리고 퀄은 28% 만들고 냉기 저항으로 이렇게까지 해서 갑옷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